안녕하세요, 세라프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장 사 챕터 공략을 가지고 와봤고, 네, 어, 어제 날씨가 좀 많이 추웠는데 외출을 하는 바람에 네, 목소리가 조금 쉬어버려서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저는 이제 소녀급하고 공주급 이제 코디가 똑같기 때문에 소녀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사 다시 일, 여기는 심플 활발, 그 다음 사 다시 이, 여기는 애니멀 룩. 네, 여기에서는 이제 꼭 만들어야 하는 아이템이 있는데 요거 황야의 맹수 컬렉션의 상의하고 하의 요거 두 가지를 꼭 만들어 주셔야 통과가 됩니다. 네, 그리고는 나머지는 이제 활발 성숙 섹시 위주. 네, 다음은 스토리고, 다음 사 다시 삼, 여기에서는 우아 청순, 그 다음 사 다시 사, 여기는 전화상담원 복장. 네, 여기에서도 이 복고 패셔니스타의 상의하고 하의를 꼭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네, 그리고 나머지는 뭐 심플 우아 청순 위주인 것 같습니다. 아, 참, 그리고 네, 죄송합니다. 상의 하의하고 이 복고 전화기 요 소품까지 세 가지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네, 그 다음 사 다시 오, 여기에는 심플 성숙, 그 다음 사 다시 육, 여기는 레드 복장. 네, 여기에서는 이 원피스인가? 하여튼 네, 요 동쪽 숲의 토끼 컬렉션의 토끼라라 하고 이 부츠를 네, 꼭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활발 큐티인 것 같습니다. 다음 네, 사 다시 칠. 네, 여기에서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네, 무조건 지게 되어 있고, 네, 두 번째에서는 네, 이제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지는 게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는 아사의 협객 의상 심플 활발, 네, 여기에서는 아시아 고전하고 궤도 속성이 되어 있는 걸로 착용하시면 더 쉽게 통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사 다시 서브 일, 여기는 심플 섹시, 다음 사 다시 서브 이, 여기는 원주민 스타일로 활발 큐티. 대체 어디가 원주민 스타일인지 모르겠지만 네, 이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 다시 서브 삼, 여기는 화려 우아한 카나리아 드레스. 네, 유럽 고전, 어, 육성급을 일단 입히긴 했는데 이제 화려 우아, 뭐 성숙 섹시 속성인 것 같고, 네, 유럽 고전 속성을 입혀주시면 쉽게 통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사 다시 서브 삼은 이제 뉴비분들에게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코디라서 네, 죄송합니다. 네, 일단 여기까지 이제 이 장 사 챕터 공략이었고, 네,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